하루에 수십 번씩 앵앵 울어대던 구급차 소리가 뜸해진 오후 대신동과 동산병원에 갔다. 동산병원 남문으로 언덕길을 올라가니 바리게이트가 쳐 있었다. 틈 사이로 청라언덕 동무생각 시비 앞에 서니 감개가 무량하다. 사람은 한두 사람 산책을 하고 있었다. 언제 울었느냐, 언제 아팠느냐는 듯 계절은 분명 봄이 와 있었고 흐드러진 목련꽃과 사방의 꽃들이 만발했다. 새싹들이 파릇파릇 희망을 안겨준다. 병원은 지금 난리통인데 한 집 앞에 이런 평화로움이 있을까? 앞집과 뒷집이 달라도 너무 다르다. 동산병원 정문엔 찬바람이 도는 한겨울이라 사람들은 얼씬도 않는다. 병원 앞집은 싸하니 얼어붙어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울고 있다. 서문시장, 그래도 집에서 굶어 죽으나 장사 못해 죽으나 마찬가지니 사람 구경이라도 하자며 몇몇 상인들은 문을 열었지만 다섯 시가 조금 넘으니 불이 꺼지고 축 늘어진 어깨에 마스크 단장하고 내일을 기약하며 길을 나선다.
봄의 교향악이 울려 퍼지는 청라 언덕 위에 백합 필적에 나는 흰 나리꽃 향기 맡으며 너를 위해 노래 노래 부른다. 청라 언덕과 같은 내 맘에 백합 같은 내 동무야, 내가 내게서 피어날 적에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
나는 멀리 산천 바라보면서 너를 위해 노래 노래 부른다.